아, 이거 이거 괜찮죠?
저걸 어떻게 해?
뭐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자,
어?
그게 뭔데 저걸 어떻게 해요?
선생님 왜 그러세요?
다른 게 생각이 안 나네.
아니 아니 아니요. 그거에 가려서 그런데 딴 게 되게 많아요. 예.
사슴.
어?
사슴.
어? 아, 요거 요거. 좋았어요. 좋습니다. 간단한 것도 이렇게 돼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시연. 예?
밀물 밀물.
어. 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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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시.
어, 이거 제니다.
야, 이거 제니가 서방 서방했어.
나이스!
아, 야. 간단한 걸로 지금 성공하죠. 지금 간단한 걸로. 예. 인정입니다. 어?
오, 오.
어?
오, 뚜둑 소리 났어. 뚜둑 소리 났어.
섹시.
지금 뚜둑 소리 났어요. 다리에서 뚜둑 소리 났어요. 괜찮으세요?